제 스타일 아시잖아요.
뭔데?
춤추는 거 없잖아, 저는. 춤추고 싶으세요? <laughs> 굉장히 긴 시간이었는데요. 아니, 도로 이렇게 타고 온 오늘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만나려고 한 6시간 달려온 것 같아요. 너무 좋네요. 제일 특징적인 것이 참이슬이네. 아, 저도 한 잔 하고 싶네. 주실래요?
네!
<laughs> 진짜 주세요. 저 술 잘 못해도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어요.
조금만 앞으로 와주세요.
앞으로 와주세요.
전해주세요.